일 등 테마는 어, 온실가스 탄소 배출권 음, 관련된 테마들이 오늘 움직임이 일 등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자, KC코트렐 말씀드렸고요. 한솔홈데코, 어, 어, 얘도 지금 이일선 타고 움직이니까요. 이일선 갖고 어, 어, 단기적으로 대응을 하시다가 아, 아, 궁금한 점 있으면 꼭 들어와서 문의 주시고요. 매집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어, 세게 가지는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 단기적인 대응을 하시고요. 그린케미칼, 어, 얘도 지금 이일선을 탔는데 에, 지금 볼린저밴드 빠져나오면서 이, 육십일선에 지금 걸쳐 있는데 지금 이일선 지금 깨지지는 않았으니까 이일선 갖고 단기적으로 일단은 어, 이일선 어, 한번 이렇게 눌렀다도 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오일선이요. 자, 클라우드 어, 에어 어, 자, 오일선 타고 움직이니까요. 오일선 갖고 어, 대응해서 싸우세요. 자, 이건산업, 어, 이 회사도 굉장히 우량한 회사죠. 자, 지금 오일선 올라탔으니까요. 오일선 갖고 어, 대응해서 싸우세요. 에코바이오, 어, 수소 관련 테마를 갖고 있죠. 어, 자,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에코프로, 이차전지 관련주죠. 어, 자, 오일선 타고 다시 약간의 우상향을 트는 모습 보니까요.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후성, 어, 얘도 이차전지 관련주죠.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켐트로스, 오일선 타고 움직이니까요. 어, 십일선 이렇게 한번 툭 건드렸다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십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손절가는요. 자, TKG휴켐스, 어, 어, 이 친구도 십일선을 건들고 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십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신규는 금지입니다. 아. 에코프로에이치. 예. 자, 오일선 타고 하는데 십일선 한번 터치할 수도 있어요. 얘도요. 어, 십일선 갖고 싸우세요. SGC에너지. 예. 지금 십일선 건드렸죠. 어, 십일선 갖고 싸우세요.
재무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자산 대비 이십팔 퍼센트 저평가 사천오백억짜리. 어, 재무는 굉장히 상당히 좋네요. 올해 지금 당기순이익을 천사백억 정도 예상하는데 올해 삼 분기까지 지금 얼추 한 구백 몇십억 정도 나왔죠. 어, 재무는 뭐 볼 것도 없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 부채 비율이 좀 높은 게 단점인데, 에, 유보율도, 어, 꽤 있고, 어, 자, SGC에너지, 예. 좀 중장기로 싸우시면 어떨까 생각이 드는데 아예 손절가를 이걸로 잡죠. 어, 이, 이만 팔천육백 원으로 이 자리 손절, 손절가 잡고요. 어, 삼만 칠천 원에서 한번 체크 한번 하죠. 어, 자, 앞에서 매집을 때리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어서, 어, 어. 자, 유니드, 어. 자, 유니드도 지금 오일선을 타고 있는데요. 어, 오일선 갖고 당, 어, 오일선 갖고 단기적으로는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자, 위에서 지금 내려오는 분인데 기술적 반등이라 생각하시고 신규는 들어가지 마세요. 어. 자, 세종공업, 어, 이 친구도 지금, 음, 많이 올렸다가 지금 내려오는 부분에서, 어, 지금 브레이크를 걸리고 있는데, 자, 이 자리에서, 어, 세종공업도, 어, 회사는 굉장히 좋은 회사죠. 어, 브레이크를 사천 원대에서 내려왔다가 브레이크 잡고 다시 올려준다면 매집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이 부분. 자, 지금부터는, 어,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여기서 또 올라가 한 번 더 튕겨줄 수도 있으니까요. 어, 손절가를, 어, 십일선 갖고 싸우세요. 어, 십일선, 어, 십일선 이탈만 안 되면 한 번 더 튕겨 나갈 수 있어요. 어, 튕겨 올라가면은 한번 다시 한번 문의 주시길 바라겠어요. 음.